자, 구백십일 번 설명할게요. 사 퍼센트의 소금물 백오십 그램과 십 퍼센트의 소금물 엑스 그램을 섞어서 농도가 육 퍼센트 이상 팔 퍼센트 이하의 소금물을 만들려고 한다. 이때 섞어야 할 십 퍼센트의 소금물 X를 구하라 그랬어요. 소금의 양 갖고 따집시다. 소금은요, 어떻게 돼요? 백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이죠. 그래서 이게 육 퍼센트 이상의, 원래는 백오십이었잖아요. X를 섞은 거죠. 그래서 그 섞은 게 육 퍼센트랑 팔 퍼센트가 돼요. 그러니까 백분의 육 그리고 백오십 플러스 X 섞은 게 소금이에요. 소금. 그리고 백분의 팔, 백오십 더하기 X 한 게 이게 팔 퍼센트의 소금이에요. 맞죠? 근데 이제 그 소금은 원래 소금이 어떻게 돼 있어요? 원래 소금이 십 퍼센트짜리 소금물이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백분의 십하고 소금 해서 소금물 계산해서 이렇게 식을 만들고요. 요거는 어떻게 구한 거예요? 육은요? 백분의 뭐예요? 백분의 사가 되고 백오십 이렇게 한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날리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? 이가 되고 삼이 돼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날리면 이가 돼요. 그래서 육이 돼요. 그래서 사 퍼센트의 소금이에요. 얘가요. 백분의 사 퍼센트 곱하기 소금물 백오십 이렇게 해서 계산한 거죠. 그래서 요 부등식 계산하고 요 부등식 계산했더니 X는 칠십오보다 크고 X는 삼백보다 작아요. 그래서 칠십오에서 삼백 사이가 되고 등호가 다 들어가야 되는 경우예요. 그래서 답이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